내가 원래 썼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시가 봄비와 매화꽃입니다. 봄비와 매화꽃, 서지월. 봄비에 매화가 샤워하고 있네요. 누가 보건 말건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보면 처녀애는 아닌 듯 애를 한둘 낳은 중년 여성인 듯 당당하네요. 눈꺼풀도 치켜뜨고 비를 흠뻑 맞고 있네요. 풍기는 살내음이 코를 찌르네요. 이럴 땐 눈도, 눈도 감고 코도 막고 귀도 막아야 할까요? 살에 부딪는 빗방울은 뭐가 그리 좋은지 개살궂게 깔깔거리며 흘러내리네요. 몸매도 한때라는 듯 당할 자 있으면 나와보라는 듯 그녀는 자신이 왕소군이나 조비연이란 듯 누가 보건 말건 샤샤 하늘 두레박이 부어주고 있는 봄비에 열심히 샤워를 하네요. 비 그치면 어디로 나들이 갈 모양 같네요. 예. 매혹적인 봄매화꽃이 피었는데 여기가 봄비가 내리는 것을 예, 중년 여인이 샤워하고 있는 형상 같다고 어, 비유한 것입니다. 어, 지금 꽁이 날아들고 있네요. 환장한 듯이. 예. 바로 어, 볼붉은 매화꽃과 그리고 봄비를 매치시킨 어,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개화만산홍입니다. 꽃피는 봄이 만산에 붉게 물들었다 하는 뜻입니다. 개화만산홍.